아,
감자.
어허.
아, 왜 이렇게 늦게 와?
넌 뭐가 제일 좋아?
징그러워 진짜.
뭐가?
춤 중에 뭐가 제일 좋아?
지헤라의 썸.
썸.
섬, 섬.
나 더 아파.
오빠 이번에 이게 우리 무궁화가 컨셉이야.
어, 오.
네. 섬.
아니 내가 인기가 엠씨 댓글 봤잖아. 머리 색깔하고 약간 옷 너무너무 예뻤고 뭐 무용하는 것처럼. 원래 네가 팝핀 전공 아니야?
어.
근데 약간 어색하긴 하네. 팝핀 했던 애가 무용하니까.
어.
역시 춤을 잘 춰서 잘, 손짓이 아름답더라. 섬 노래 되게 매혹적이야. 그 약간 너를 보면 신민아 누나가 떠올라.
어, 진짜로?
어, 닮았다니까. 너 이거 안무 이런 거 있지 않니? 이렇게 하는 거?
어.
이렇게 하는 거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
어, 기억 좋네. 기억 좋다.
나 너무 이거 아니야?
아니야, 그거 아니야.
뭐야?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, 역시 춤을 잘 춰서 그런지 역시 지헤라의 섬 많이 기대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주세요.
어.
지헤라의 섬 화이팅! 나 갈게. 다음 주에도 와.
가.
다음 주에 꼭 와.
다음 주에 뭘?
올 수 있어.
야, 네가 얘기 좀 해, 광희야.
다음 주에 올 수 있어, 헤라야.
얘기 좀 해, 광희야.
어, 힘 좀 써.
고생했어. 가.
고마워.